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이차저차의 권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가성비 있는 가격대 이천만 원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풍부한 옵션, 거기다가 실주행거리가 약 오만 킬로미터대의 아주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이천십구 년 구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형 개선형 모델입니다. 기아 더 k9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투 등급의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기본 옵션도 출중한 플래티넘 투인데 추가 옵션 또한 더해져야겠죠. 자, 오늘 차량 사륜 구동 추가로 되어 있고요. 거기다 정말 선호하시는 옵션입니다. 프리미엄 컬렉션, 나파 가죽과 ambient light까지 적용되어 있는 오늘의 옵션 좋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도 무사고입니다. 단순 교환은 한 군데가 있습니다. 바로 운전석 쪽 휀더를 단순 교환한 외판 단순 교환 무사고로 분류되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누유 없습니다. 성능 올 양호. 자, 거기다가 실주행거리 제가 오만 킬로미터대라고 말씀드렸죠. 차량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오늘 차량 이렇게 상태도 좋은데 색감도 너무 이쁩니다. 자, 외관 컬러 마르살라, 거기다 실내는 브라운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차 정말 좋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차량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 년형 기아 더 k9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투 등급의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차량 외장 컬러 너무 이쁘죠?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마르살라 컬러가 적용되어 있고요. 자, 세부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백화현상 깨진 부위 없는 아주 깨끗한 full 엘이디 헤드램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하단의 앞범퍼 또한 상태가 아주 깔끔합니다. 스톤 칩 하나 없이 깨끗하게 상품화 끝마쳤습니다. 자, 전방 그릴 보겠습니다. 이십 년 개선형 모델이기 때문에 자, 유광 크롬 그릴이 적용되어 있고요. 그릴 상태 또한 아주 깔끔합니다. 자, 전방에 레이더 센서판 보이십니다. 반자율주행 가능하고요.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또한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본닛 상태 또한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눈에 보이시는 스톤 칩 기스 없는 아주 깨끗한 깨끗한 본닛 상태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차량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단순 교환 부위가 있었죠. 바로 이쪽 휀더 부분인데요. 자, 화면에 보시다시피 이색 단차 없이 아주 깔끔하게 수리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 외에도 운전석 측면부 지금 문콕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오늘의 차량도 이중접합 차음글라스가 적용되어 있고요. 휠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십구 인치 크롬 휠 적용되어 있죠. 휠 복원 모두 끝마쳤습니다. 휠 상태 상당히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또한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자, 뒷바퀴 또한 휠 복원 모두 완료했습니다. 휠기스 없는 깨끗한 상태. 타이어 마찬가지로 아주 좋죠. 자, 후면부 보겠습니다. 트렁크 상단부 역시나 장기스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하단의 테일 램프와 뒷범퍼 상태 또한 깨끗합니다. 기스 없이 찌그러진 부위 없이 깨끗한 상품화 완료했고요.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도 전동 트렁크가 기본 옵션. 자, 거기다 널찍하고 아주 깨끗한 트렁크 내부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닫아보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또한 작동 아무 이상 없이 잘 되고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측면부 부분입니다. 자, 문콕 기스 없는 깨끗한 깨끗한 외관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거기다 휠 마찬가지로 복원 작업 모두 끝마쳤죠. 휠 기스 없고요. 앞바퀴 또한 아주 깔끔합니다. 깨끗한 휠 상태. 자, 오늘의 차량 제가 외관 상태 다 살펴드렸습니다. 자, 아주 고급스러운 색감 마르살라 컬러의 정말 깨끗한 외관 상태, 거기다 휠 복원까지 모두 완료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실내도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차량 내장재 컬러는 브라운입니다. 자, 관리도 수월하고 색감도 고급스럽고, 자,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어 손잡이 옆에는 메모리 시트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하단에 ambient light 확인되십니다. 리얼 우드 내장재 들어가 있고요. 퀄팅 가죽 고급 소재 적용되어 있죠. 프리미엄 컬렉션이 추가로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버튼들도 까짐없는 깨끗한 상태고요. 손잡이 또한 손상 오염 없는 깔끔한 도어 트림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시트 보겠습니다. 프리미엄 컬렉션 덕분에 퀄팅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만 있을 뿐 손상, 오염 없는 아주 깨끗한 시트 상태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조수석 시트 마찬가지로도 관리 상태가 아주 좋죠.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시트 하단부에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밑으로는 전동 telescopic, 자, 좌측엔 후측방 경보 차선 유지 보조장치, 거기다 전자 파킹 시스템 확인 가능하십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역시도 아주 아주 깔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손상 오염 일절 없고요. 동일하게 프리미엄 컬렉션 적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옆 창문엔 수동 sunshade 들어가 있습니다. 커튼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요. 자, 뒷좌석 시트 또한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퀄팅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뒷좌석 시트 또한 관리 상태 상당히 깨끗하죠. 손상 오염 없습니다. 자, 뒷좌석 편의 옵션 보겠습니다. walk-in 시트, 열선 시트, 전동 리어 커튼과 같은 편의 옵션, 거기다가 디아이에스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차량 탑승해서 차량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행거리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오만 육천삼백팔십 킬로미터입니다. 약 오만 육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상당히 양호하고요. 짧은 주행거리 덕분에 차량 상태 또한 상당히 좋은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side view도 한번 보셔야겠죠. 왼쪽 그리고 오른쪽 모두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 또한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가죽 손상 없는 깨끗한 핸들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왼쪽에 리모컨도 깨끗합니다. 핸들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자, 우측에는 smart cruise control입니다. 반자율 주행 모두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센터 fascia 보겠습니다. 정품 터치식 대화면 내비게이션이고요. 오늘의 차량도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전방 카메라 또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하단에는 손만 가까이 가도 조명이 들어옵니다. 인터랙티브 무드 조명 적용되어 있고요. 앞좌석 기본 옵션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거기다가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하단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들어가 있고요. 기어 노브 상태도 아주 깔끔하죠. 그 밑으로는 drive select와 auto hold, 디아이에스 갖추고 있습니다. around view와 후방 리어 전동 커튼, 주차 보조 장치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상단에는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고요. 유보 connected 하이패스 룸미러, 거기다 운전석 쪽에는 에이치유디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제가 실내까지 다 살펴드렸습니다. 자, 아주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짧은 키로수 덕분에 차량 상태 좋은 것도 물론이고요. 풍부한 옵션까지, 거기다가 이천만 원대의 아주 가성비 좋은 가격까지. 자, 그럼 이제 제가 내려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은요, 이천십구 년 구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 개선형 모델입니다. 기아 더 k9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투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기본 옵션도 좋은 플래티넘 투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차량 보셨다시피 추가 옵션도 적용되어 있었죠. 바로 사륜 구동 적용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프리미엄 컬렉션까지 적용되어 있는 아주 옵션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도 무사고입니다. 하지만 단순 교환은 한 군데가 있었습니다. 바로 운전석 휀더 외판 단순 교환으로 들어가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당연히 누유 없습니다. 자, 거기다가 주행거리 확인하셨죠? 약 오만 킬로미터대의 차량입니다. 짧은 주행거리 덕분에 차량 컨디션 또한 상당히 좋은 오늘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 거기다 색감까지 너무 메리트가 있습니다. 관리도 쉬운데 고급스러운 색감, 바로 외관 마르살라, 거기다 실내는 브라운이 적용되어 있는 아주 이쁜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차량 판매 가격 또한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오늘 이 차 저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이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이천팔백구십만 원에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도와드립니다. 거리가 머신 분들도 탁송거래, 홈서비스 모두 받으실 수 있습니다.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좋은 차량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차저차 권팀장이었습니다.